예, 안녕하세요. 범죄도시 연출한 강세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렇게 주말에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영화 보셨나요? 네.
네.
예, 꽤 재밌게 보셨습니까? 예, 너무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들 사랑 덕분에 저희 영화가 잘 되고 있고 앞으로 조금 더 갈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네, 장첸 역할을 맡은 윤계상입니다.
와! 장첸, 장첸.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가 처음에는 좀 작게 시작을 했는데 관객분들의 그 힘 때문에 지금 400만을 넘어서 500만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와.
너무 감사드리고요. 조금만 더 가면 역대 5위 안에 들 것 같습니다.
와!
<laughs> 네, 한국 영화 역대 5위 안에 들 것 같은데 좀 욕심이 나요. 좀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수파도 장희수 역할을 맡은
장희수!
정말 감사드리고요. 정말 이렇게 대구까지 무대 인사를 할 수 있게 된 건 정말 여러분의 힘인 것 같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조금만 더 가볼 수 있게 많은 홍보와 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예, 안녕하세요. 저는 장첸 형님 왼팔 양태 역할의 배우 김성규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굉장히 무섭게 나오는데 실제로 굉장히 착하고요. 예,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열심히 찍었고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대구까지 내려와서 여러분들 앞에서 인사를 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직 조금 더 홍보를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좀 더 홍보를 해주시면 네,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진실의 방의 병식입니다. 아, 너무나 반갑습니다. 정말 여러분 덕분에 제가 낯선 배우 홍기준인데요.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대구까지 와서 인사를 드리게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사진 찍으시는 거 있잖아요. 많이 찍으십시오. 동영상도 많이 찍으시고요. 활용만 잘해주시면 돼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듣고 왔는데 정말 너무 꽉 찼어요. 가득 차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500만 넘어서 600만, 700만 갈 것 같은데 이게 될지 모르겠어요. 저희가 어제 부산 무대 인사 때는 했는데 한번 해볼게요. 자, 600만 됐나?
됐다!
700만 됐나?
됐다!
역대 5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족밥 막내 형사 배우 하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준비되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여러분 성원 덕분에 이렇게 족밥이 대구까지 와서 무대 인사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형님들 말씀처럼 정말 600만, 700만 꼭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뜨겁게 맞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악수해주세요.
범죄도시 화이팅!
화이팅!